자, Trust Wallet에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요. 여기가 이제 Trust Wallet이잖아요. 이렇게 로그인 하시면 이제 여기서 로그인 하셔야 돼요. Trust Wallet에서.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여기가 지금 Trust Wallet이잖아요. 그쵸? 여기서 디엠 누르시고 디엠 누르고 플래닛아이엑스 닷 컴 이렇게 찍으면 이렇게 여기 들어와요. 그러면 쟤는 로그인을 해놨기 때문에 잠깐만 아이디는 보여드리면 안 되니까
이거 던져.
예, 이렇게 로그인을 하면 메타마스크라고 쓰고 Wallet Connect로 있잖아요.
더 먹어. 장. 자몽, 자몽. 이거 두 개.
여기서 저는 Trust Wallet이기 때문에 Wallet Connect를 눌러요.
과일.
그러면 이렇게 connect가 되면은 minting된 땅이 뜨면서 게임으로 바로 들어온 거예요. 게임 처음에 게임으로 이게 들어와 있는 거고, 그쵸? 그럼 게임에 들어온 데서 제 inventory 땅을 파는 겁니다. Inventory 중에 뭐 capital city 뭐 이런 거 센터 이런 것들을 갖다 팔 수 있죠. 그러면 capital city를 한번 팔아보자고요. 딱 눌렀을 때 뭐 요거 이제 달러 표시가 이제 돼 있잖아요. 그러면 씨와이, 아이엘 이게 어딘지 모르겠는데 이걸 한번 이거 누르자고요. 그러면 저는 경매 옥션에 넣을 것이고 오일 오 아이엑스티 이상을 받겠다.
엄마. 엄마 봐봐.
그래서 put on sale을 누르면 이렇게 바로 판매가 됩니다.
점심 백악관 접수
이렇게 보면 바로 smart contract 호출이 되죠.
했거든?
그래서 수수료가 이십육 원 나가고 승인.
사백일 원. 내가
매틱으로 수수료가 나가요. 그래서 매틱이 부족하시면 이게 작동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판매를 갖다가 누른 거죠. 음. 그쵸? 저장 한번 나갔어요. 아니, 저장 한번 나갔어요. 응. 그쵸? 이렇게 해서 나갔어요. 그쵸? 여기 보면은 뭐라고 뜨죠?
나는 뭐 해야 되는지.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 smart contract call executed 뭐 해가지고 이미 나간 겁니다. 이렇게 나갔기 때문에 판매가 됐을 거고요.
이거 찍어요?
그거에 대해서
이거 사진 찍었어.
다시 한번 확인하러 들어가야죠. 들어가면 여기 어떻게 됩니까? 크라우드원에 들어가서 이제 어디서 확인하면 되죠? 목록인가?
해서 거기서 내보내도 되겠다.
게임 들어가지고 게임 들어가고 여기서 게임 음, 게임에 들어가서 어, 굉장히 활발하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휴대폰 줘봐.
느낌에.
좀 빨리 끊- 끊어지지 않는 걸 좀 저 설정을 해놔봐.
어, history인가요?
아,
Trade history. History. 여기 맞네요. 여기에 지금 들어와 있죠. 이렇게 세일 판매하는 걸로 이렇게 들어와 있고, 그리고 어떻게 되죠?
저걸 음, 이렇게 해야 돼.
Picks 어디 있죠? 이것도 아니고, 하여간 이런 것들 다 눌러보세요. 눌러보는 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 이렇게 보시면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한 달을 경매를 날짜를 걸었거든요. 그래서 오 아이에스티 이상 사우디아라비아 땅 같아요. 오 아이에스티 이상 받겠다고 했더니 누가 육으로 사겠다고 이렇게 경매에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건 구 일이 지나면 자동으로 해가지고 수수료 빼고 저한테 코인이, 코인, 아이에스 토큰이 들어오죠. 아이에스 토큰 가격이 지금 폭등하고 있죠. 하루에 엄청나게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아이에스 토큰이 육 일이 지난 다음에 이렇게 들어오는 겁니다. 이렇게 그 육 일이 아니라 구 일 지나고 나서 육 아이에스티 이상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요. 한 번씩 거래도 도전해보고 필요하시면 직접 사보시는 것도 한 번씩 좋을 것 같아요. 수고하세요.
지구에 당신의 흔적을 남기세요. 지금 바로 플래닛 아이엑스 팩스를 플레이하면 전 세계에 당신의 영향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혁신적이고 새로운 전략 게임이자 암호화폐 수집 가능 플랫폼은 역동적인 가상 세계를 확장하면서 현실 세계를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시킵니다. 플래닛 아이엑스는 더 높은 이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임은 실제 운영하는 영리환경단체와 파트너 관계를 맺고 이러한 관계를 통해 귀중한 천연자원을 보호하는 데 기여할 수 있도록 합니다. 환경단체와의 파트너십은 나무들을 구입하며 게임에서 소유한 가상 부동산의 실제의 땅에 실제로 나무를 심을 것입니다. 또한 자선활동의 증거로 인증서를 받게 됩니다. 창업자인 요나스 워너는 말합니다. 크라우드원 비즈니스에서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재정적인 보상을 얻고 목표를 달성하십시오. 그러나 우리의 세계가 파괴되고 있다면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플래닛 아이엑스는 미래 세대를 위해 미래의 행성을 건설하는 데 한몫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것보다 더 뛰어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 전 세계 어디에도 이런 뛰어난 게임은 없습니다. 새로운 비즈니스 플래닛 아이엑스팩스는 가장 귀중한 지구의 부동산과 토지를 얻기 위해 전략적으로 플레이하면서 자신만의 가상의 지구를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크라우드원의 게임 전문가인 스버커는 말합니다. 현명하게 플레이하면 처음에 투자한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비즈니스 기술은 물론이고 네트워킹 능력을 실제로 테스트합니다. 엔에프티와 암호화폐를 사용하면 진정으로 미래의 게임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순한 게임 그 이상입니다. 당신은 아직도 픽스팩을 구입하지 않았습니까? 당신이 원하는 모든 조건을 가지고 있는지 확신하셨다면 새롭고 획기적인 비즈니스 기회를 잡으세요. 너무 늦지 않도록 서두르십시오.